이제는 멀티가 안 되네요. 까는 데 집중하면 무슨 말을 하는지를 생각이 안 나고 <laughs> 생각을 하려면 손이 정지가 되고 에이구 슬프다.
맘먹은대로 살기로 했다.
저번 한 주는 갱년기 증상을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심하게 겪었다. 어느 날은 감정이 조절이 되지 않아 엉엉 울기도 하고 어느 날은 만사 귀찮고 현실을 외면하고 싶어 커튼을 내리고 하루 종일 잠도 자고 밤에는 부엉이처럼 잠을 못 자 미래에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도 모르는 일들을 떠올리며 괴로워하고 고민을 했다. 오늘은 석류 분말을 차로 마셔보려고 해요. 도대체 이런 현명하지 못한 날들을 얼마나 더 겪어야 이 갱년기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을런지. 갱년기가 되고 나이가 드니 영양제의 숫자가 자꾸 늘어간다. 어느 순간이 되면 몸이 무겁고 몸살 같은 느낌이 싹 사라져 몸도 마음도 가볍게 느껴져서 언제 슬퍼했는지도 금방 잊고 나의 일상으로 돌아온다. 이런 일들이 자주 반복이 된다. 오르막을 힘겹게 올랐는지 오늘은 편한 내리막이다. 컨디션이 좋다. 마늘을 까고 있으니까 옛날 뉴질랜드에서 아들과 살았을 때가 생각이 난다. 뉴질랜드에 살면서 집을 3번을 이사했다. 첫 번째 정착한 길가집에서 도둑을 맞아 8살 아들이랑 너무 무서워서 집주인한테 얘기를 하고 집을 이사했었다. 외국에서 살아본 분들은 알겠지만 외국은 집을 이사하는 게 쉽지가 않다. 첫 번째 집을 얻을 때 부동산을 통해서 얻지 않고 뉴질랜드 도착하자마자 길거리를 지나다가 주인 전화번호가 적힌 빈집이 있어서 바로 전화하고 이틀 뒤에 빈집으로 들어갔다. 그래서 계약 기간이 되지 않았지만 도둑 맞은 집에서 살기가 무서워하는 어린 아들과 나의 상황을 주인이 이해하고 보증금도 돌려받고 4개월 만에 이사를 나올 수 있었다.
두 번째 집은 길가에서 떨어진 집이었는데 공원이 바로 주변에 있었다. 그러다 보니까 아들이랑 자주 농구공, 야구공, 축구공 등을 가지고 공원에서 시간을 보냈다. 어느 날 공원을 빙 둘러서 걸어오다 보니까 구석진 곳에 엄청 오래된 것 같은 아주 아주 큰 밤나무가 서 있었다. 꼭 커다란 마을을 지키는 느티나무만큼 컸다. 커다란 밤나무 아래는 알알이 영글어진 밤들이 떨어져 있었고 밤송이가 입을 쩍쩍 벌리고 있었다. 윤기 나는 밤들이 여기저기 지천에 널려 있었다. 너무 좋아서 밤을 주우려고 하는데 운동화를 신고 와서 밤송이 가시가 너무 아파서 빨리 주울 수가 없었다. 그래서 아들이랑 집으로 와서 비닐봉투를 챙기고 신발은 밤부츠로 갈아 신고 다시 밤나무가 있는 곳으로 갔다. 부츠를 신은 나는 발로 밟았고 밤송이의 입을 벌렸다. 아들은 벌어진 밤송이에서 밤알을 꺼내어 봉투에 담았다. 아들이랑 열심히 까고 줍고 있었는데 주변 놀이터에서 놀고 있던 아이들과 엄마들이 와서 물어본다. 그거 먹는 거냐고, 어떻게 먹는 거냐고. 공원 주변에 오래 살았지만 그 가시가 있는 나무 아래는 안 와봤다면서 그래서 밤 먹는 법도 알려주었다. 뉴질랜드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만큼 과일을 잘 깎지 못해서 키위도 털이 복슬복슬한데 깎지 않고 그냥 먹는 사람도 있고 수저로 떠먹는 사람들이 많다. 사과도 깎아서 먹는 사람들은 본 적이 없다. 그러니 딱딱한 밤 껍질을 깎아서 먹는다는 건 생각해보지 않았을 것이다. 그날 엄청 오랜 시간 밤을 줍고 봉지마다 그득하게 주워왔다. 다음 날은 아들 친구 엄마도 불러서 같이 가서 주웠다. 그리고 주워온 밤은 집에서 쪄서도 먹고 까서 약식 만들어 먹고 남은 밤은 까서 비닐봉지에 넣어 냉동실에 넣었다가 약식 만들 때마다 밥을 지을 때마다 넣어서 먹었다.
마늘을 까놓고 생각난 김에 약식을 해 먹어야겠다. 흑설탕과 찹쌀이 없으니 가서 사와야겠다. 한국에서는 떡집에 가면 약식이든 떡이든 먹고 싶은 대로 몇천 원만 주면 사 먹지만 외국에서는 떡이 없기 때문에 한인 마트나 가야 구경을 할까 말까 하고 또 마트에 들어오는 떡은 몇 팩 안 되기 때문에 시간을 맞춰서 가지 못하면 1년이 지나도 구경하기 힘들어서 집에서 약식을 만들어 먹다 보니 이제는 떡집에서 사 먹는 약식보다 내가 만든 약식을 더 좋아한다. 대부분 2컵씩 해서 자주 찹쌀 2컵을 해 먹으니까 이렇게 140씩 묶어서 이렇게 소분해 놓으면 나중에 할 때마다 나누는 일 없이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골프 라운드를 나갈 때마다 약식을 준비해서 간다. 먹기 간단하고 찹쌀이라 속이 든든하다. 가끔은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가져갈 때도 있다. 동반자들과 캐디까지 먹을 수 있도록 약식과 과일, 간단한 간식들을 챙겨간다. 뜨개질을 많이 하던 시기에는 동반자들에게 골프 티꽂이도 하나씩 선물했다. 찹쌀을 불리는 동안 재료를 준비한다. 대추를 씻어서 씨를 제거하고 적당한 크기로 썬다. 자, 찹쌀도 준비되고 다 준비가 됐어요. 찹쌀 2컵에 밤이 있으면 밤을 넣으면 좋겠지만 여기 이제 준비된 재료들이 요거밖에 없으니까 일단 대추가 10개, 10알, 그 다음에 마카데미아가 냉동실에 있어서 마카데미아를 좀 넣어볼까 해요. 그리고 건포도 3수저 정도 넣으면 돼요. 단 거 좋아하면 조금 더 넣어도 되는데 적당히 3, 4수저. 그 다음에 호두도 있어서 호두도 넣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찹쌀 2컵에 흑설탕이 140cc, 140cc 소분해서 놓아둔 거. 그 다음에 여기에 물이 330cc, 그리고 진간장이 3스푼 정도, 둘, 셋. 이래야 맛이 나니까 진간장 3스푼, 참기름 2스푼, 하나, 둘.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계피가루를 좀 넣으면 향이 좋아요. 계피가루는 아주 조금 넣으시면 돼요. 한 요 정도? 계피향이 너무 진한 걸 싫으면 조금 덜 넣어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저어주고요. 설탕이 살짝 녹아야 하니까 다 됐고, 얘를 이제 밥통에다가
절 기능이 백미 쿠쿠가 맛있는 식탁을 시작합니다.
아, 약식 냄새.
쿠쿠가 맛있는 백미밥을 완성하였습니다.
와, 맛있겠다. 썰을 거라서 이렇게 꾹꾹 눌러 놓은 다음에 이대로 식히면 썰기가 아주 편해져요. 반으로 잘라 볼게요.
먹기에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랩으로 감싸주면 하나하나 집어서 먹기가 편하다. 골프 라운드 갈 때는 그때그때 집에 있는 과일도 같이 썰어서 가져간다. 나인홀 끝나고 그늘집을 이용하지만 나인홀 치는 동안 걸어다니다 보니 배가 고프다. 이렇게 준비해서 가면 중간중간 먹으며 체력을 유지할 수 있다. 골프 라운드 갈 때 간식과 음료를 넣어서 다니려고 딱 맞는 사이즈로 떠서 만든 가방이다. 야외에서 사용하니 금방 더러워질 수 있어서 네이비 컬러를 선택했다. 순면이라 더러워지면 물에 빨 수도 있어서 좋다. 오늘 약식을 만든 게 라운딩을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담아서 경비 아저씨 갖다 드리려고 해요. 내가 먹을 거 하나 빼놓고요. 가서 경비 아저씨를 갖다 드리고 오겠습니다. 다시 또 무기력증이 오겠지만 시간이 이렇게 저렇게 지나면서 좋아질 거라 생각한다. 미래에 할 걱정들을 미리 끌어다 현재의 것으로 만들지 않도록 오늘을 살아가 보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